어, 맵메이커에서 실제로 오브젝트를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브젝트 설정 순서는 대부분 동일합니다. 어, 좌측 상단에 있는 오브젝트 옵션을 눌러주고 오른쪽에 More Object를 클릭해 줍니다. 저는 중앙에 있는 회의실을 꾸밀 건데요. 우선 어, 회의실에 필요한 어, 테이블을 세팅하기 위해서 왼쪽에 있는 카테고리 중에 Furniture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테이블 하나를 선택을 하면 어, 일부 오브젝트들은 이렇게 오른쪽에 Object Detail이라고 해서 어, 이 오브젝트의 방향을 설정하고 오브젝트 테이블의 색깔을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나오는데요. 내가 설정한 공간 분위기에 맞는 색깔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어, 이거는 장식용 테이블이니까 No Interaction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리고 Advanced Option이라고 메뉴가 나오는데요. 어, 이 부분은 그냥 제외를 하고 Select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를 따라서 테이블이 어, 따라다니죠. 그러면 원하는 곳에 위치를 시켜두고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 주변에 의자를 놓고 싶은데요. 마찬가지로 Object, Object, More Object를 클릭을 한 다음에 이번에는 위쪽 검색창에 chair를 검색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오브젝트들 중에 의자들이 나타나게 되죠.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하나 골라서 마찬가지로 색깔을 선택을 한 다음에 방향을 설정을 하고 No Interaction Select. 그러면 왼쪽에 의자를 놓고요. 또 이번에는 지금 선택이 되어 있는 오브젝트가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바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Rotate를 해서 이번에는 이쪽에 보이는 의자, 그리고 한 번 더 rotate를 해서 이쪽에 보이는 의자를 이렇게 클릭해 줍니다. 자, 오브젝트를 놓다 보면 이렇게 까만 오브젝트 주변에 까만 네모칸들이 생기는데요. 이거는 오브젝트의 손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오브젝트를 옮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왼쪽에 있는 Select를 눌러서 이 검은 부분을 클릭해서 이렇게 옮길 수가 있고요. 또 잘못 입력한 오브젝트를 지우고 싶으면 왼쪽에 지우개를 눌러서 이 까만 부분을 클릭, 클릭, 클릭을 해주면 오브젝트가 지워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No Interaction 옵션을 통해서 장식용 어, 오브젝트들을 놓았다면 이번에는 다른 옵션을 활용해서 조금 더 이 맵의 참여자들과의 상호작용을 만들 수 있는 오브젝트를 놓아볼 텐데요. 어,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오브젝트 선택해서 오른쪽에 More Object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Wayfinding을 눌러서 이, 어, 이 중에서 저는 음, 이 사이버펑크 이 메뉴를 선택을 해볼 거고요. 마찬가지로 색깔을 선택을 한 다음에 이번에는 Embedded Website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Embedded Website에 해당하는 interaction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왔죠. 앞서 No Interaction을 클릭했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고요. Embedded Website를 클릭하니까 웹사이트 유알엘을 입력하라는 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곳에 내가 미리 준비한 웹사이트 링크, 웹사이트는 패들릿, 구글 계열의 링크들, 노션, 뭐 일반적인 웹사이트 등이 가능하고요. 어, 웹사이트마다 연결이 되는 게 있고 되지 않는 게 있기 때문에 혹시 연결하려는 링크가 잘 보이는지는 어, 넣어보고 확인을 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미리 준비한 패들릿 링크를 여기에 붙여넣기를 했고요. 아래쪽에 Activation Distance라는 개념의 옵션 사항이 나오는데요. 오른쪽에 별표가 없기 때문에 필수 사항은 아닙니다. 어, 하지만 어, 이 옵션은 어, 내 아바타가 지금 설정하고 있는 이 오브젝트에 가까이 다가갔을 때 유알엘을 열게 할 것인가, 혹은 멀리 있어도 유알엘을 열게 할 것인가를 설정할 수 있는 어, 옵션입니다. 그래서 숫자를 일이라고 적으면 아바타가 한 칸 앞으로 다가갔을 때까지, 그러니까 어, 오브젝트와 가까이 붙었을 때만 이 유알엘을 열 수가 있고요. 여기에 숫자를 크게 적으면 적을수록 아바타가 멀리에 있어도 연결된 링크를 볼 수 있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공간이 넓으면 숫자는 좀 클수록 어, 좀 더 유용할 거고요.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 아바타들에 가려서 못 열 수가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어, 하지만 그렇지 않고 가까이 다가가서 보는 게 조금 더 좋겠다라고 하시면 숫자 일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모든 오브젝트에는 아래쪽에 이 Advanced Option이라는 항목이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요거는 마찬가지로 필수 사항은 아닙니다만 어, 내가 원하는 설정에 따라서 입력을 할 수도 있고 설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Advanced Option을 누르면 모든 오브젝트 interaction마다 다 동일합니다. 프롬프트 메시지라는 게 나오는데요. 이 프롬프트 메시지는 아바타가 오브젝트에 다가갔을 때 음, 아무 작용을 하지 않더라도 상단에 회색 음영으로 메시지가 뜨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한번 안녕하세요 방명록을 남겨주세요 라고 적어보겠습니다. 자, 나머지 오브젝트 이미지나 이런 것들은 그대로 두고요. Select를 눌러봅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마우스를 따라서 이렇게 표지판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실 거고요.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오브젝트가 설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브젝트가 설정이 됐다면 Save 누르고 왼쪽에 막대기 세 개 Go to Space를 눌러서 실제 작동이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설정한 No Interaction 부분에는 이렇게 아바타가 다가가도 아무 작동을 하지 않고 장식용으로 잘 보여지고 있고요. 어, 웹사이트가 연결된 오브젝트에 다가가니까 프롬프트 메시지에 넣었던 안녕하세요 방명록을 남겨주세요는 상단에 뜨고요. 어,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이때 X 버튼을 눌러주면 내가 연결한 웹사이트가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실제로 이 웹사이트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작동도 그대로 합니다. 이렇게 직접 게시판에 남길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연결한 내용을 끄려면 상단에 있는 X 버튼을 꺼야 합니다. 어, 간혹 이 X 버튼을 끄려다가 이 게더타운이 열려있는 이 창의 X를 누르실 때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반드시 주의하시고 어, X 버튼을 누를 때는 내 얼굴이 나와 있는 곳과 나란히 있는 X 버튼을 누르게끔 안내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웹사이트 연결하는 오브젝트를 만들었을 경우에 중간에 연결한 웹사이트를 변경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요. 어, 그럴 때는 오브젝트를 새로 만들 수도 있지만 기존에 만든 오브젝트의 링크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왼쪽에 Select 버튼, 화살표 버튼을 누른 다음에 어, 웹사이트 연결했던 오브젝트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website 유알엘이라고 뜨죠. 이 부분에 내가 변경하고 싶은 주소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요.
상단에 Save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아바타가 다가갔을 때 이렇게 웹사이트가 변경이 되어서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되는 모습이 Embedded Website이고요. 어, 방금 설정하신 내용 그대로 나머지 Embedded Video, Embedded Image, 그 다음에 노트 오브젝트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